어, 바꿨습니다. 다시 말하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그 개념이에요. 그걸 학자들이 연구를 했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 내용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영국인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가장 위대한 영국인으로 치는 분이 그 윈스턴 처칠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평화시에는 쫓겨났죠. 쫓겨났는데 전쟁이 터지니까, 이 차 대전이라고 하는 전쟁이 터지니까, 다시 말하면 영국이라 하는 국가 또는 좁게 말하면 조직이 위기에 처했을 때 리더십을 발휘한 분이고, 그 리더십을 억지로 발휘한 것이 아니라 항상 난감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유머로 해결을 했거든요. 아주 난감한 상황을 유머로 해결한 분이고, 그것이 영국 국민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거, 아주 유쾌한 기분을 주어서 이 차 대전을 극복해버리는 그런 인물입니다. 처칠 전 수상에 대한 일화는 굉장히 많죠. 그 양반은 매우 장수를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담배 피는 분들이 그 이 역할 모델이 되는 분이 처칠 수상이에요. 처칠 수상은 맨날 시가를 피웠어도 오래 살더라. <laughs> 그거, 그거 이제 자기 위안을 하는 건데요. 그분은 유머를 잘했기 때문에 오래 사셨어요. 팔십이 넘어서 처칠 수상이 어느 파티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근데요, 저는 팔십도 아직 안 됐는데 건망증이 무지하게 심해요. 그래서 여기서 어, 내가 오늘은 가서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올라오면 막상 생각나는 건 칠십 퍼센트가 안 넘어요. 나머지 다 잊어버려요. 어, 그게 건망증이거든요. 그런데 처칠 수상이 팔십이 넘어서 파티에 초청을 받으셔가지고 점잖게 그 가셨는데 남대문을 안 잠그고 가셨어요. 저도 가끔 남대문을 안 잠그고 가다 마누라한테 혼나거든요. 근데 남자들은 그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냥 옷 입고 그냥 덜렁덜렁 나가면. 그걸 발견한 어떤 짓궂은 이 귀부인께서 수상각하, 남대문이 열어졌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이렇게 이제 <laughs> 왜냐하면 처칠 수상은 아주 어려운 일만 해결하셨기 때문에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그러니까 처칠 수상이 껄껄 웃으시면서 아, 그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죽은 새는 새장문이 열렸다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 말을 들은 파티에 참석한 청중들이 폭소를 자아내가지고, 근데 처칠 수상께서 뭔가 모르시는 게 있었고 참 아쉽습니다. 헤모힘이 있었다면 살아있는 새가 됐을 텐데, 예, 마침 그때 헤모힘이 개발이 안 됐어요. 맨 처음 하원 의원에 출마하셨을 때 처칠이 좀 게으릅니다. 원래 그런 사람, 어? 좀 천재적인 사람들, 또 이 아이디어가 프레시한 분들이 좀 게을러요. 우리 회장님도 게을러요. 지금 나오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원래 천재적인 분들이 조금 게으른 면이 있거든요. 음. 맨 처음에 하원 의원에 출마하셨을 때 반대당, 상대당 후보가 맹렬하게 비난을 했습니다. 합종 연설을 하는데 아침에 맨날 늦잠이나 자는 게으름뱅이가 처칠입니다. 딱 이렇게 하니까 처칠이 바톤을 받고 올라가서 껄껄 웃으시면서 그 말 한마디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아주 압도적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나와 같이 예쁜 마누라를 데리고 산다면 아침에 절대 빨리 일어날 수 없을 겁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여성들이 몰표를 줘가지고 <laughs> 당선이 됐어요. 그러나 그런 처칠도 못 당하는 분이 있어요. 그게 택시 운전기사입니다. 택시 운전기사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요. 워낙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 대전이 벌어져가지고 독일이 덩케르크에서 영국군이 밀리고 독일 공군기가 공습을 하고 이 난장판이 벌어지니까 빨리 의회에 가서 연설을 해야 돼요. 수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데 운전기사가 그놈도 천재였는데 늦잠을 자가지고 승용차가 오지를 않아. 그래서 시간은 다 됐고 해서 길거리에 가서 택시를 잡았어요. 그 당시는 천구백사십 년이니까 텔레비전이고 뭐가 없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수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요. 택시를 타가지고 운전기사한테 빨리 어디 어디로 갑시다. 그러니까 운전기사가 못 간다 이게. 못 간다. 다른 때는 가는데 내가 못 간다. 그 왜 못 가냐 그랬더니 조금 후에 우리 처칠 수상의 연설이 있는데 그 연설이 내가 들어야 된다 이게. 끝날 때까지 못 간다. 처칠이 그 말을 듣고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laughs> 아, 자기 연설을 듣기 위해서 운전기사가 운전을 못하겠다. 그래서 보너스를 듬뿍 집어줬어요. 어? 아, 이렇게 줄 테니 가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운전기사가 하는 말이 아이고 처칠이고 나발이고 돈이나 벌자. 그러고 <laughs> 그러니까 운전기사를 함부로 여러분들 건드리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시외버스를 탄 어떤 사나이, 성질 급한 사나이가 암만 이거 엔진만 켜놓고 안 가거든? 그래서 화가 버럭 나가지고 여보시오 운전기사, 이 똥차 언제 가는 거야? 그리고 고함을 질렀어요. 그러니까 운전기사가 똥이 차야 가지요. <laughs> 그러니까 괜히 얘기했다가 손님이 똥으로 변한 거죠. 아니 그래 손님이 다 차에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예. 운전기사분들 중에 아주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는 것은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런 말입니다. 말하는 대로. 그렇게 되리라고 믿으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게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우리 사운을 한번 비춰봐 주세요. 사운. 사운의 영혼을 소중히 하며 생각을 경영한다. 생각을 경영한다. 이것은 우리 국어학, 국어학적으로 말하면 문장이 성립이 안 돼요. 그렇죠? 무슨 생각을 어떻게. 그다음에 믿음에 굳게 서서. 즉 자기 충족적 예언은 생각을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서, 이 두 개를 몽땅 합한 학문적, 학문적 배경입니다. <clears throat> 생각을 경영한다. 즉 생각, 자기가 굳게 믿는 생각, 요것이 실현된다. 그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요것을 맨 처음에 자기 충족적 예언이론을 발표한 사람은 미국의, 미국의 사회학자인 로버트 머튼이라는 사람, 로버트 머튼 박사, 유저명한 사회학자. 이 양반이 자기 충족, 자기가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된다. 그런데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하는 것이 객관적으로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거예요. 자, 로버트 머튼 같은 하버드대학 교수였는데 이렇게 유명한 양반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많은 학자들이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그것이 사실인지 학문적으로 증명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소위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실험으로 로버트 머튼 박사의 이론이 맞다 이렇게 증명이 된 거예요. 그것은 피그말리온 효과를 이 증명한 실험한 사람들은 역시 하버드 대학의 로버트 로젠탈 박사하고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었던 르노 제이콥슨 박사가, 미국의 이 초등학교 교사들은 그 박사학위를 가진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clears throat> 르노 제이콥슨 박사가 실험을 했어요. 샌프란시스코 한 초등학교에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육백여 명을 모아놓고 어떤 실험을 했냐면요. 전혀 그 학교의 교장 선생님부터 교사들과 학생들은 전혀 이 두 분의 학자가 실험을 한다는 사실 자체를 몰랐어요. 뭘 했냐면은 지능검사를 했어요. 지능검사를 하면서 교사들과 학생들에게 앞으로 성적이 매우 뛰어나게 되고 영재가 될 만한 학생들을 골라내기 위해서 이 지능검사를 한다. 이렇게 딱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시험을 봤어요. 지능검사지가 시험을 봤어. 그래가지고 시험을, 시험 답안지를 걷어들여가지고 아무렇게나 이십 퍼센트를 뽑았어요. 아무렇게나 그냥 무작위로. 그래가지고 교사들에게 통보를 했어요. 이 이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앞으로 영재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통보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팔 개월 후에 다시 똑같은 지능검사를, 지능검사를 또 했어요. 또 시험을 봤어요. 그랬더니 아무렇게나 뽑은 이십 퍼센트의 학생들의 성적이 탁월하게 상승해버렸어요. 탁월하게. 이 두 학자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어떻게 이런 현상이, 아무렇게나 뽑은 이 학생들이 영재가 되리라고 지목한 학생들의 성적이 질, 신, 진짜로 영재 수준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런데 그 폭의 상승폭이, 그 사, 성적의 상승폭이 큰 애들은 주로 훨씬 큰 애들이 저학년, 일 학년 학생하고 가정이 불우한 애들이 그렇게 올라가 버렸어요. 그리고 가정이 좋은 애들도 성적이 팍 올라갔어요. 그건 뭐냐 하면은 지금까지 어떤 꼬마가 문제를 못 풀면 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너 같은 놈이 그거 풀 리가 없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통보를 받고 나서 교사들이 그 학생이 문제를 틀려도 아, 어리니까 그럴 수 있지. 요놈은 앞으로 영재가 될 거야. 그런 식으로 계속 생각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이심전심이 전달돼 가지고 그 학생들의 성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버린 거예요. 그리고 저학년과 저소득층 학생들이 성적이 더 크게 향상된 것은 저학년들은 아직 자기가 자기는 능력이 없는 놈이다. 그런 고정관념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소득층 학생들의 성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은 지금까지 칭찬이라고는 한 번도 듣지 못했는데 또 관심이라고는 전혀 받지 못했는데 선생님이 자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줘요. 뭐라고 물어보고 어, 뭐 틀려도 아, 뭐 어린이니까 틀릴 수 있어. 뭐 이런다든가. 그래서 팍 올라.
그래서 이러한 자기 충족적 예언은 자기 자신에게도 해당되고 상대방에게도 그렇게 해당된다는 겁니다. 아, 우리 아들은 크면은 장군이 될 거야. 의사가 될 거야. 학자가 될 거야. 부모가 그렇게 생각해주고 말해주면 실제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반대로, 아이고, 너는 누굴 닮아서 그러냐. 통상 지가 아빠 닮았다 그러죠. 지 애비 닮아가지고 가지고 그러게 되면 잠재 능력이 죽어가지고 정말 한심한 놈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낙인 효과라고 그럽니다. Stigma effect라고 그러는데 두 가지가 다 돼요. 두 가지가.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느냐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똑같, 객관적으로 그놈이 영재냐 아니냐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학자는 그 현상을 피그말리온 효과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지금은 그것이 학술 용어로 되어 있습니다. 교육학, 경제학, 경영학, 그리고 사회학, 사회심리학, 심리학 등에서 매우 광범위하게 쓰는 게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그럼 피그말리온이라는 게 뭐냐? 그리스 신화의 피그말리온이라는 조각가 이름에서 따온 거예요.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사이프러스 섬에, 또는 키프로스라고 그러죠. 사이프러스 섬에 피그말리온 조각가가 살고 있었는데 이 조각가는 이상하게 여자를 싫어했어요. 뭐 그런 희한한 여-, 뭐 조각가도 있었는데 조각을 기가 막히게. 그런데 여자를 더욱 싫어하게 된 이유는 그 동네의 처녀들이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를 욕하다가 창녀가 되고 결국 돌로 변한 바위로 변한 사건이 일어나서 더욱더 여자를 멀리했어요. 그러나 자기가 조각한 이 상아 조각상, 이걸 무지무지하게 좋아했어요. 자기가 봐도 무지무지 이쁘거든. 이게 자기가 이 상아 이 여자를 조각, 처녀를 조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 피그말리온이 아주 간절하게 바-, 바랬어요. 아이고, 저런 여자가 있다면 내 마누라 삼을 텐데. 아이, 그런데 그렇게 간절하게 바랬더니 상아로 만든 조각상이 진짜 여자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프로디테 여신이 그걸 보고 변-, 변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 여자 이름이 갈라테이아라고 하는 미인입니다. 여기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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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마트폰 가진 분들은 갈라테이아 쳐보세요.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여인이 나와요. 팔등에. 그게 갈라테이아예요. 그래서 그건 뭐냐면은 피그말리온 같이 간절히 바라면은 그런 생물, 무생물체라도 생물로 바꿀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현실성이 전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사실상 실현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두 학자가 Pygmalion in the Class라는 제목으로 책을 냈는데 거기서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많은 학자들이 그걸 실험하기 시작했어요. 그 과연 맞느냐?
여기 의사분들이나 약사분들 계실 텐데 그것을 의학에서는 플라시보 효과, 플라시보 효과라고 들어보셨죠? 위약 효과라고 그러죠. 그 반대로 노세보 효과, 노세보 효과. 플라시보 효과하고 노세보 효과는 뭐 아까 처음에 피그말리온 효과하고 스티그마 효과, 낙인 효과하고 그런 개념입니다. 다시 말하면 플라시보 효과는 아마 이 오래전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전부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 당시 군의관 저 이 부대 의무대라는 게 약이 없어요. 약이 있는 건 반창고하고 아까전기하고 소화제하고 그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배 아프다고 가도 배에다 아까전기 발라주고, 머리 아프다고 가도 머리에다 아까전기 발라주고 뭐 그래요. 근데 그거 바르면 나아요 또. 나았는다고. 그 당시에는 병사들이 굉장히 순진했어요. 참 대부분 농촌 출신이고, 그래서 아, 의과대학 나온 군의관님이 말씀하시면 그걸 진짜로 믿었어요. 그래서 그게 효과가 나타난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배 아프다가 하면 할머니가 어때, 어떻게 합니까? 할머니 손은 약손 그러면서 이렇게 진짜 나아요. 그게 낫는다고요. 그게 플라시보 효과예요. 물론 뭐 이 할머니 손에서 원적외선이 조금 나왔겠죠. 그것보다는 심리적 작용이 더 컸을 겁니다. 음, 그게 플라시보 효과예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노세보 효과는 그 반대예요. 실제로는 그 약이 그 병에 효과가 있는데 그걸 먹는 사람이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면 효과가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미국의 각 병원에서 엄청나게 많은 실험을 했는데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가장 최근의 실험은요. 가장 최근의 실험. 지금 집에 가셔서 또는 지금 핸드폰, 저, 저 스마트폰 가신, 가신 분들은 노세보 효과를 쳐보시면 가장 최근의 실험이 나옵니다. 함부르크 대학의 이 메디컬 센터의 울리케 빙겔 박사라는 분인데 아주 세계적인 저 의학자인데요. 이 양반이 노세보 효과 또는 플라시보 효과가 우리 뇌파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을 실험하기 위해서 건장한 청년 십이, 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엠알아이 기계에 집어넣어놓고 여기서 실험을 하는데 엠알아이로 계속 찍으면서 겉으로 나타나는 현상과 뇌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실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리에다가, 이 발에다가 뜨거운 열을 가해서 이 통증을 느끼도록 했어요. 통증을 느끼도록 하고 정맥주사로 이 저 모르핀, 그러니까 이 아편 제제의 진통제를 집어넣었어요. 근데 맨 처음에 뜨겁게 해놓고 이 실험 청년에게 진통제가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어요. 계속 진통제가 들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무지무지 아프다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일부터 백까지 이 강도를 정해놓으면 한 칠십 정도 아프다. 백은 거의 죽을, 죽을, 졸도할 정도로 아픈 게 백이고 거의 칠십 정도 아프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지금 진통제가 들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이 울리케 빙겔 박사가 지금 진통제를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부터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면 갑자기 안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들어가고 있었는데 그 말을 안 들었을 때는 아프다고 그러더니 진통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계속 집어넣다가, 물론 진통제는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시점에서 진통제를 끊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지무지 아프다고 그런단 말이야, 또. 어. 그게 우리, 우리 지난 이월인데 우리 대부분의 신문에 다 실렸어요. 플라시보 효과, 노세보 효과의 실험적 증명 그래가지고 다 실렸어요. 지금 아마 인터넷에 쳐보면 나올 겁니다. 이와 같이 객관적 사실과는 관계없이 우리 몸은 자기가 믿는 대로 반응한다. 그거예요. 그런 일이 아주 우리 텔레비전에도 아주 심심치 않게 나와요. 또 역사에도 그런 게 많아요. 저쪽 평택에 가면 수, 수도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수도사. 그 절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그 이 원효대사, 원효대사가 해골바가지 물을 마신 자리라고 그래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당나라 저 이, 이 서유기에 보면은 저 현장 스님 삼장법사라고 나오죠. 그 양반한테 불법을 배우기 위해서 의상대사하고 원효대사가 당나라로 가다가 여기 평택쯤 와가지고 날이 어둡고 비가 내리니까 어느 동굴에 가서 잤지요. 근데 저녁에 목이 말라서 이 원효대사가 물을 마셨는데 아주 달게 물을 마시고 잤는데 아침 보니까 그 해골바가지 물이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땠어요? 다 토했죠. 다 토했는데 그때